우리가 차를 빌려서 돌아다니까 생각하다가, 이거 편리하게 <laughs> 투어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Red Tour. 그래서 오늘 빨간 모자 쓰셨습니까? Red <laughs> Tour. 그래서 오늘 나가서 차가 픽카한데요 정말 편리는 해. 오케이. 가보겠습니다. 에이. 피카파로 오셨네요. 가보시다 good night and 이렇게들 많이 보러 오셨네요. 와우. 와. 와. 지금 처음에 고르메 오픈 에어 뮤지엄 왔는데 <웃음> 우. <웃음> 장난 아닙니다. <laughs> 어디가나상점들은 있군요. 지금 시작하러 들어가는데 우와, 확실히 다른 오픈 에어 뮤지엄보다 보르메 오픈 에어 뮤지엄이 아마 제일 크고 아마 내가 알기로는 유럽 중에서 제일 큰 오픈 에어 뮤지엄이라고 그러는 것 같아요 우. 오, 아주 대단하네요 우와.

와 여기는 옛날에 처음으로 이렇게 페인트한데 와, amazing. 와이 오픈 에어 뮤지엄이 정말 이렇게 곳곳마다 하나씩 들어가 보고 그러면은 아주 a m a z 하네요. 사람들이 이렇게 살고. 살고 생활했다는 아. 어, 여기 서로 통하는 데도 있고 아, 여기 같으면 꼭 밥먹는 밥데 같아요 불들을 피워서 이렇게 까맣나? 아. <laughs> 그거 커몽 망스밸리 아니면은 파셔버 발리라고. 어죠 지금까지는 얘기 페어 팀스 기가몽스밸리어어바 페어 팀스. so uh, we t a l 까만 게 아이언이 많아서 까맣대요. 그다음 허연 거는 s 퍼 f

뭐 스네어 그리고 저기는 뭐 늑대라 그러는데 그러니깐 i m a g i n 이겠죠 누가 보고 어느 생각을 하나? 동물 공장이에요 여기가. Situation like that. From the pottery making, they are the first potters in the history and they used the red clay, they took this clay from the red river and the red gyros? Yes. Hello. How are you? making this waste like tulip, it's called tulip waste. These details with his fingers for... This is ready for you. you. Oh my, oh, my gosh, gentle please. This yeah. is like baby. <laughs> please, okay. gentle touch baby. So, i so.

우치셔캐서 보러 왔어요. 이거 보고 이제 레트루리 여기서 끝나죠? 네, 예. <laughs> 잘 했습니다. 어요 아, 어, 9시 아홉시 분에 시작해가지고 지금 4시인데 어, 아직 돌아가면 한4시반될것 어, 같아요. 그 좋았어요. 그래서 음. 그룹들이 있는 사람들도 좋아가지고 여섯 명이 같이 돌아다녀서 재밌었었어요. 그러 오늘 저녁은 <laughs> 여기 한국 음식도 있고 간단한 거. 오케이 들어가 봅시다. 예. Yeah. 죄송합니다. 신라면 없습니다. <laughs> 오케이 다른 거 있나 가 봅시다. 조금 춥지만 오늘은 테라스. 우리가 아이어랑에서 짬뽕 먹었는데 소면 넣어줬거든요. 근데 여기는 좀 국수가 굽대요. 짬뽕, 볶음밥, <laughs> 그다음에 치킨윙스 한번 먹어봅시다. 여기 트레비 카페, 저녁 먹고 나오는데 저기 주인 아주머니가 한국 분이시고. 출기시의 남편 해가지고, 어, 오픈한 지는 얼마 안 되셨대요. 8월달. 8월달. 근데, 잘 하세요. 아이고, 저기, 뭐야, 오므는 맛은 저기, 아리랑보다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종류별로 많이 없는데, 저, 양념치킨? 음. 어, 맛있었고, 볶음밥 맛있었고, 짬뽕도 괜찮았어요. 그러게. 재료가 없는데도 이렇게 음식들 하시는 거면 대단하세요. 어, 재료가 없어가지고, 뭐, 그래서 잘 먹고 갑니다. 예. 오, 여기 오른쪽에 중국식당 매화. 매화 여기 맛 괜찮았었어요. 우리가 두번 갔죠? <웃음> 예. <웃음> 근데 항상 바빠요 저기 매화는 어, 셰프가 만두도 빚지고 두부도 여기서 만든대요. 아 그래서 마푸두부 먹고 싶었는데 어떻게 가서? 마두부 시켰더니 다 떨어졌대요 그리고 자기네들이 지금 너무나 바빠가지고 두부하고 만두를 만들 시간이 없대요 그래서 어저께 못 먹었어요 음. 그 다음에 여기가 바쁘면은 바로 옆에를 가면 돼요 <laughs> 바로 옆에 퀵 차이나? 퀵 차이나는 쑤시도 있고 타이푸드, <목소리> 한국 음식도 조금 있다 한국 음식 김치볶음밥은 그저 그랬어요 그 쌀이 틀려가지고 맛이 그저 그랬는데 그래도 크니까 항상 자리는 있지 <laughs> 예, 그리고 뭐 음식이 전반적으로 괜찮아요 어, 흑채나가 어. 그래서 흑차나는 항상 흑채나만 가면은 우리 2,000리라 썼어요 근데. <laughs> 2,000리라 왜냐면 음식값들이 그러니까 그래서 아이고 이게 꼬르메였습니다 <laughs> 여기 길가에 장미들이 쫙 펴져 있어요. 자기가 보리니까 아파도키아가 Land of a b e a 라는 뜻이래요. 특히 페르시 말로. 오늘은 괴레메가 끝나는 데 있는 러브밸리라는 데를 걸어와봤어요. 아, 너무나 더워서요? 양산 쓰고 들어갑니다. <laughs> 오, 조금씩 보이는 것 같죠? 예. Yeah, 오. 오. <laughs> 다른 쪽안 가고 이쪽으로 온게 다행이네. l 브 w valley라는 데로 왔더니 이런 암석들이 있어요. 와. 이 비디오에서도 보고 사진에서도 봤는데 와, 실제로 보니까 정말 신기하다. 어떻게 이렇게 보케너가 해서 이렇게 록들이 폼 된든지. 와, 어메이징. 와, 여기서 호스 타는 거 어, 기분 좋겠네. 가까이 볼수록 정말 정말 신기합니다. 사람들 하이킹하고 들어와서 여기 물 마시는, 뭐, 살수 있는데, 카페에 있어서, 아유, 걸으면서도 좋은 것 같아요. t 벨 e 잘 보고 갑니다. 요까지 오... <laughs> 까지 오는데 한 고르메 uh, 타운에서 38분, 한 40분밖에 안 걸려요. 그래서 우린 걸어 왔어요. 그래서 아마 여기서 왼쪽으로 들어가면 한또한 한 20분 yeah. 그 정도면은 어, 하이킹 한 30분, 할 만해. 한 30분. 30분. 어, 하이킹 30분. 할 만해. 오케이 yeah. okay. 잘 보고 갑니다. 여자들 확 uh, yeah. 오늘은 괴레메 파나로마라는 데에 갔다가 한번 가볼려고 그래요 uh, 멋있다 왕 너무 와, 올라가는 길도 괜찮네요. 와, Welcome 여기가 p a n o r a m 라서 r o m 한 눈으로 보이네요. 오, 저뒤에는 Rose 여기서 또 또. 나에는 사진을 찍어주는데 우즈베키스탄에서 온 사람들이래요. 우리 여기 고르메 오픈 에어 뮤지엄 까지 걸어왔어요. 얼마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또또 또 다른 게 보이네요. 아, 퍼가 찍으니까 또 아줌마도 와서 찍으시네.